바쁜 쿠키를 방해할 만한 각오는 된 거겠죠?
저기, 안녕?
제 기술이 필요한 거죠?
아, 넌 참 친절하고 멋진 친구야.
실용적인 마법이 등장할 차례군요.
이 내가 보고 싶어서 왔나?
못 말리겠군요.
<laughs>
이 내가 있으니 걱정할 것 없다.
오늘은 어떤 새로운 소식이 있나요? 기대되네요.
공화국의 기사단은 그야말로 최강이라 할 수 있지. 공화국의 미래가 내게 달렸다. 그렇지 않아?
어...
오늘도 기사단장하기 좋은 날이군. <laughs> 내가 가는 길에 신의 가호가 따른다.
저기,
빛의 선택은 틀리는 법이 없지.
와!
이 각도가 제일 잘 나오는 각도지.
못 말리겠군요.
이 몸을 싫어하는 쿠키가 있을 리가 없지.
허허.
이보다 더 완벽할 순 없지. <laughs>
하는 일 없이 자리만 차지한 쿠키를 보면 불쾌해요.
왔어? 연구자 동료가 생겨서 기쁜데?
넌 참 친절하고 멋진 친구야.
그거 참 대단하군요.
<laughs>
비효율적이에요. 비효율적인 전략부터 바꿔보죠.
와!
와, 어서 앉으라고.
계획대로예요. 효율을 위한 노력이 이제야 빛을 보네요.
넌 참 친절하고 멋진 친구야.
칭찬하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군요.
빛이 선택한 기사다!
정말 도움이 안 됩니다.
마침 좋은 실험 대상이 나타났네.
비효율적인 전략부터 바꿔보죠. 반갑다고만은 못하겠군요.
내가 왔다. 걱정 말도록.
무슨 일로 오셨죠?
내가 잘못 들은 건가? 내가 곁에서 지켜주겠다. 든든하지?
빛 마법은 정말 도움이 안 됩니다.
내가 완벽하지 않다고?
서두르지 않으면 계획에 차질이 생기겠어요.
아하, 이 내가 있으니 걱정할 것 없다.
제 예상대로입니다. 비효율적인 전략부터 바꿔보죠.
아,
빛 마법은 정말 도움이 안 됩니다.
승리의 조합식을 알려줄까? 임상시험 시간이야.
미안. 실수야. 아까웠어.
와, 내가 뭘 놓친 거지?
내가 곁에서 지켜주겠다.
거기 있는 물약 좀 가져다 줄래?
한치의 오차도 용납할 수 없습니다. 빛 마법 따위와 비교는 사양입니다. 이 빛깔과 향기.
내가 곁에서 지켜주겠다. 아주 든든하지?
실력 발휘를 안 한 것뿐입니다.
내가 왔다. 걱정 말도록. 이 내가 있으니 걱정할 것 없다.
반갑다고만은 못하겠군요. 무슨 일로 오셨죠?
곤란한 일이 있다면 말해주겠어?
허허, 허. 다른 쿠키들에겐 비밀이에요. 제 기술이 필요한 거죠?
아, 내가 틀리다니.
와! <laughs>
우와, 아!
아, 거기 있었군요. 특별히 제가 개발한 비법을 알려드리죠.
네 덕분에 난 훨씬 완벽해졌다.
소중한 친구들이 많이 생겨서 기뻐.
우와! 아!
아하, 난 한 번도 포기한 적이 없지.
아니요, 거절합니다.
내가 어떤 걸 만들어내는지 잘 보라고.
서두르지 않으면 계획에 차질이 생기겠어요.
기뻐.
많은 걸 알게 됐어.
과정에 노력을 아끼면 안 됩니다.
이번에도 완벽해.
효율을 위한 노력이 이제야 빛을 보네요.
나는 이제 외롭지 않아.
역시 연금술이 최고지.
빛이 함께한다.
도토리 젤리 다 내꺼. 어머나, 실례 좀 할게. <laughs> 재밌게 놀자. 파티 갈래? 재밌겠다.
빛의 축복을 내려주겠다.
잘 됐군요. 이 정도면 도움이 됐겠죠?
어후! 연구할 가치가 있겠는걸?
특별히 제가 개발한 비법을 알려드리죠.
눈이 오면 꼭 같이 눈사람을 만들자.
처치곤란이라고.
물어본다고 가르쳐드릴 수 있는 건 아닙니다만.
오빠 덕분에 매일 늙는 기분이야.
우와, 가자! 솔직히 말해봐. 친구들과 있어서 외롭지 않아.
이 내가 보고 싶어서 왔나. 음악에 맞춰 망토를 휘날려야 할 시간이군.
<laughs> 못 말리겠군요.
이 몸을 싫어하는 쿠키가 있을 리가 없지.
고생도 안 해보신 분이라 이런 건 잘 모르시나요? 보통 이런 걸 선물로 주나요?
재료 준비 끝! 이번에도 완벽해. <laughs>
빈 마법은 정말 도움이 안 됩니다.